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다양한 사람들을 일단 붙잡고 보는 코너.
이 사람이 눈때 그리 궁금해요. 저희가 딱 붙잡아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저희가 붙잡은 분은
대한민국 계란 판매 1위, 하루 150만 개의 계란을 생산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진정한 알부자. 올해로 창립 55주년, 반백년이 넘는 역사를 써온 최장수 계란기업 젤란의 김준영 대표님 입장하십니다. 너무 반가워요. 예.
진정한 알부자 <laughs> 김준영 대표님이십니다.
아우.
어서
네.
네, 반갑습니다.
오십시오. 네, 오늘 이렇게 저희한테 붙들리셨는데 어떠십니까, 기분이?
제가 생방이 처음이거든요. 실수 많이 할 것 같은데 이해 좀 많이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대한민국 계란 판매 1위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laughs>
2024년 작년에 계란을 판매한 수가 엄청납니다.
네.
2억 7,755만 1,801개. 맞습니까, 대표님?
네, 일단은 그 부산, 울산, 창원 지역시장에 저희들이 8,900만 개, 그 다음에 포장을 해서 이마트, 롯데슈퍼, 세븐일레븐, 농협,
네. 네.
네.
SSG, 쿠팡에 9,800만 개, 그 다음에 가공을 해서 롯데제과, 크라운제과, 파리바게트,
네. 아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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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늘 뭐 대한민국 존재하는 뭐 <laughs> 브랜드 다 나옵니다. 예.
브랜드가 다
뚜레쥬르 8,800만 개.
예, 대표님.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판매는 2억 7,700만 개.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올해는 3억 개 통과예요.
이야, 이야, 이게 어마어마하죠, 이게.
아, 3억 개가 넘는다. 와, 어마어마하다.
숫자만 들어도 어마어마합니다.
네.
대한민국 판매 1위가 맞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최준영 대표님의 아버님께서 이 사업을 처음 시작을 하셨잖아요. 근데 시작할 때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병아리 500마리로 <laughs> 시작을 했대요.
500마리 병아리로? 와.
작은 양계장으로 시작을.
1970년에 5월 1일.
야, 5월
70년에 5월 1일.
네, 네.
1일.
그래서 그게 저희가 창립기념일입니다.
와, 날짜.
야,
1970년 5월 1일이.
아, 양계장을 처음
오.
예, 병아리 500마리로.
시작하셨다는 얘기죠?
그 스토리 좀 얘기해 주세요.
오, 네네.
일단 아버님도 서울대학 농과대학을 나오셨어요.
네.
네네.
농과대학 나오셔서 그때 하던 것처럼 은행에 이제 취직을 했어요.
네.
근데 어느 날 할아버지가 올라오셨더래요.
서울로.
오셔가지고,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 오셔가지고, 야, 너는 집안을 지키면 안 되겠나.
아, 장남이니까.
이제 그 한마디로 회사 포기하고
아.
네.
아.
시골에 내려오신 거죠.
야, 할아버지 한 말씀.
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쭉 그거 하시다가
야.
네.
그때 한일 수교가 돼서 일본에 학생 보내게 돼요.
네네.
청년들을. 그래서 시골에 뭐 서울대 나온 사람이 한 사람이 있으니까 지역 대표로 갔고
네.
어.
거기서 양계 산업을 보시죠.
아, 일본의 양계 사업을 보셨구나.
예. 아, 이런 게 산업화 되는구나. 그래서
아.
음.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병아리 500마리로 시작하신 거죠.
네. 아.
이야.
1970년 5월 1일 날.
그러시군요.
예.
네.
아니, 대표님도 서울대 농업교육학과 나오셨어요?
예, 예. 아버님이 또 그러니 하시니까 저도 서울대 농과대학을 갔죠.
아. 네. 아, 그걸 이어받으시려고?
오.
많은 우리 기업의 2세들이 그걸 느낄 건데 아버지 하는 일에 비전을 못 느끼는 2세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저도
음.
어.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마찬가지였는데 그때 미국에서 오신 교수님이 한 분 강의를 들었는데 다르신 거예요.
네.
오.
어.
뭐 철학이.
어.
철학이.
예, 그래서 제가 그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내가 이러이러한데 내가 아버지 하는 일은 특히 한국 농업에 내가 비전을 못 느끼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교수님이 미국에 가봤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가봤다.
음. 음.
미국에 가서 농업이 어떻는가를 봐라.
아.
그리고 MBA 경영대학원에 가서 경영을 공부해봐라.
음.
예,
음.
음.
그러면은 길이 보일 거다. 예, 그래서 아버님한테 말씀드리니까 사실 유학 가는 돈 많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많이 들죠.
예, 근데 아버님이 가서 배우라더라고. 예, 내가
오.
음.
어떻게든 <laughs> 계란 팔아서 어떻게든 내가 할 테니까 가서 배워라.
음. 어. 뒷바라지를 할 테니까 배워 가지고. 어.
그래서 세계지도를 탁 폈어요.
네.
어디로 갈까?
어.
어, 네.
예, 보니까 뉴욕이 중심이더라고요. 전 세계 중심이.
음.
그래서 아, 그러면 뉴욕으로 가자.
아. 어.
예, 그래서 뉴욕 가서 MBA 들어가서 거기서 마케팅이라는 걸 보게 되죠.
음.
마케팅
예,
아.
중요하죠.
마케팅 딱 공부하고 나니까 눈이 열리대요.
네. 음.
시각이 완전히 열려서 그거를 가지고 한국 와서 계란에다가 마케팅을 적용을
네. 어. 접목시켜 가지고.
<gasps>
했어요.
와.
예, 그래서 그 결과로 지금 현재 전국에서 계란 판매 1위가 됐습니다.
어.
와.
<laughs>
오.
아니, 그러면은 미국에 가서 농업 환경도 보셨어요?
봤습니다.
뉴욕은
어마어마해요. 미국 방학 때 되면은 이제 암트랙이 있거든요.
네. 네네.
한 달 패스를 구입할 수가 있어요.
끊어서. 음.
음.
그러면 한 달 패스 가지고 미국을 여행을 그 기간 동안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그 상품이 있습니다.
음. 네네. 네.
네네.
그거 가지고 미국을 돌았죠. 두 번 돌았어요.
어.
야.
네.
두 번 돌았는데 와, 어마어마한 거예요. 미국 농업이.
농업이 우리나라에서 봤을
음.
예.
때보다 완전 거기도 눈이 확 열리셨겠구나.
어마어마한 거예요. 예. 그리고 식량과 에너지잖아요. 내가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거는 아, 미국은
네네.
음.
식량과 에너지 차원에서 농업을 대하는구나.
차로 되는데.
한국에서는 항상 농업이라는 거는 보호해야 된다.
보호해야 된다.
예,
아.
지켜야 되고 보호해야 된다.
농민 보호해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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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느낌이었지 이게 국가 전략 산업으로서 그런
음.
음.
느낌은 전혀 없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마케팅을 공부하고 나니까 세 가지가 보였습니다.
네.
하나는 제스프리나 델몬트, 썬키스트 같은 브랜드.
음, 음. 음.
두 번째는 농산물도 가공을 하는구나.
네네.
아, 예.
예, 우리 맥주도 가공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가공을 하는구나.
네네네네. 아, 그걸로 가공식품이 많았다.
그 다음에 생명공학이라는 부분도 나와요. 예, 그런 부분들이 과거에는 내가 아버지 하신 일이 계란 양계장인 줄 알았는데, 이게 브랜드화도 되고
네. 음. 음.
아.
가공도 되고 생명공학도 접목되는구나라는 거를 마케팅을 하고 나니까 보이대요.
네.
네네.
예, 그래서 돌아와서 일단 이름부터 바꿔요.
네. 그러셨구나.
오경농장이라는 브랜드를
음, 음.
네네.
그거 가지고는 아까 그거를 커버가 못 하겠더라고.
안 된다.
네네.
예, 그래서 브랜드 이름부터 바꾸고
음.
네.
이제 마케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죠.
와.
아. 네.
그래서 요즘 대명사처럼 계란이 이것이다, 이것이 계란이다. 약간 그 대명사처럼 됐어요.
그런 것도 있구나. 예.
그리고 또 대표님이 처음 한 게 또 있습니다.
브랜드 만들고.
계란을 씻기 시작한 게 또 처음이라고 하던데요.
네. 그러면은
아, 그전에는 안 씻었는데.
예.
그게 이제 보통 우리가 마케팅에서 브랜드가 있고요.
예. 네.
그 다음에 고객이 원하는 차별성을 찾아야 되거든요.
아.
와.
그래서 그러면은 뭐부터 내가 시작할까라고 했을 때, 어머님들을 관찰했죠.
음.
그 당시에 어머님들 계란에 뭐가 묻어 있으니까 씻어서 냉장고 넣으시는 거예요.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럼 내가 계란을 먼저 씻자.
음. 아, 일단 납품할 때부터 세척해서 나가자.
세척하자. 내가 세척해서 하자.
야.
아.
예, 그렇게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항생제 살충제가 문제가 되는 시대가 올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올 것 같다.
올 것 같았어요.
미리 예견하셨구나.
야.
예, 그래서 안전센터를 만들어서 검사를 했습니다.
야.
아, 그래요?
계란을. 예, 그래서 항생제 살충제가 없는 안전한 계란을
음.
합격된 것만 내보냈죠. 그러니까 두 번째는 그러면 깨끗한 계란에서 안전으로 갔고 지금은 동물복지로 가고 있어요.
음. 네. 안전한 계란. 아.
오.
예, 동물한테 복지를 주자.
그렇죠. 네네. 대표님, 쌍란 고르는 비법 있으십니까? 그리고 맛나게 먹는 레시피 있나요?
쌍난.
그건 못 고르실 텐데.
아, 쌍나. 그거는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요, 못 고르실 것 같아.
아우.
예, 그거는 지금 현대 기술로도 찾지는 못합니다.
네.
맛나게 드시는 법.
만나게 일단 신선한 계란이 좋겠죠?
나만의 비법 있으세요? 그래,
그렇죠.
그래서 언제부턴가 계란에다가 산란일을 기록하잖아요.
역시. 네네네네네.
네네.
예,
예, 이렇게 그 번호 보는 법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우리 정부에서 사육 환경을 펴기 시작했어요.
네.
일단 기본적인 게 보통 케이지가 4요. 4고 그 다음에 케이지에서 공간을 좀 더 준 게 3이에요.
네.
3이구나.
예, 2번부터는 밖으로 나옵니다.
공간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예,
아.
아.
2번은 실내 방사예요.
네.
밖으로 나오는데 실내 안에서만 있어요.
아.
예,
아, 다 차이가 있네요.
1번은 더 많은 공간을 줘요. 바깥으로 나와요.
바깥.
아,
예,
아.
네.
실외 방사까지 가죠.
예.
근데 여기에는 또 치명적인 문제가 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요새 AI 같은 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네.
네.
바깥에도 또 나오니까 그게 또 리스크가 올라가거든요.
아, 조류독감 같은 게 또 걸릴 위험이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많은 동물복지에 비중이 2번.
있어서.
2번.
2번.
이 실내 방사.
오, 제가 조금 전에 맛본 요 계란이 2번 실내에서 뛰어놀던
예. 2번일
<laughs> 아,
아이가
겁니다.
보니까 2번이네.
낳은, 예,
예. 예.
어.
1번이 되면은 굉장히 가격 구조도 올라가기
닭알이네요.
맞아요.
때문에
비싸지.
오,
2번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지고,
어.
네.
그래서 그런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죠.
그렇군요. 얼마 전에 또 그 양산 황산공원에서 네.
아, 이쁜 또 자리를 또
<laughs>
네네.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축제가 잘 됐었다고 또 얘기를 하시던데.
네.
아, 양산 에그 페스타? 그건 이야기가
네.
네네네네.
됩니까?
어.
네네네.
<laughs> 최근에 가장 마케팅 트렌드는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 고객의 need가 뭐냐면 감성과 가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네.
음.
우리가 많은 그 부분에서 목말라 있죠. 그래서 시장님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중에 시장님 감성과 가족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좋은 방법이 있다.
음.
뭐냐? 그래서 축제다.
음.
예, 특히 부울경에 있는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합쳐져야 되는데
아.
음.
같이 놀 수 있는 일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양산 에그 페스타를 부산일보하고 같이 이렇게
음.
네네.
음.
기획을 했고
음.
네네.
주제를 그 가족과 감성을 주제로 해서 준비를 했어요.
음. 네.
예, 근데 그런 컨셉이 너무 좋아들 하시더라고.
오.
아,
또
예.
예.
10월이니까 계절과도 참 맞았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네요.
예.
예.
특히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가족 사진을 찍어드렸거든요.
네. 네.
부스에서 가족 사진을 이렇게 찍어드렸는데, 제가 그걸 찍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이렇게 뭉클했어요.
네. 음. 예. 대표님이 직접 또 뭉클하시고.
야. 맞아요.
얘기 들으면 많은데, 예.
예, 그 내년에는 경상남도도 같이 참여해서 한다 하니까 어디서 하니까 황산공원에서 해요.
네. 예. 네.
네네.
낙동강 옆에.
좋습니다.
내년에 하니까 많이들 가족들 많이 오세요.
네.
네네.
오늘 시간이 얼마 없네요, 보니까. 너무 강의를 잘 듣고 있다 보니까.
대표님 말씀 너무 잘하신다고. 집중이 돼서 생생 강의 듣는 것 같아요. 대표님.
<laughs> 어떠셨어요, 오늘 함께 하니까?
<laughs>
생방 처음이었는데 진행 잘해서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와, 진짜 깔끔하구나.
깨끗하다. 여기 지금 25개라서 여러분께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세우면 계란 떨어질까 봐.
너무 깔끔하다.
헉, 여러분 계란 너무 깨끗하다.
아니, 날달걀 하나 먹어야지, 은진 씨.
어머, 한번 노래 한번 시켜주시나?
<laughs>